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우리 수험생들 잘했죠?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갖고 싶어요. <clears throat> 구약 성경 목록을 가지고 이야기로 한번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누구에게든지 성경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를 쭉 말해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사실 이 이야기가 이제 이 성경의 중추신경이 되어야 하는데요. 오늘 제가 이 구약이 39권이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 아주 짧게 이런 구약을 전체 39권을 이야기로 한번 성경 목록을 가지고 쭉 꿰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시려고 이 가나안 땅을 영토로 삼으셨습니다. 이 지정학적 위치에서 한번 보면요. <clears throat> 이 가나안 땅이 여기가 지금 가나안 땅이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 아시아 또 유럽, 아프리카 이 세 대륙을 잇는 위치에 놓여 있죠. 그래서 여기를 보고 이 <clears throat> 지구의 배꼽이라고 합니다. 배꼽. 배꼽. 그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 있지만 어때요? 복음이 전 세계로 뻗어갈 수 있는 중요한 지리적인 위치죠. 구약에서 말하는 가나안은 신약에서 말하는 팔레스타인이에요. 그리고 이 팔레스타인은 블레셋에서 온 말입니다. 자, 보세요. 이 가나안, 여기 위치가 여기죠. 이 지중해를 끼고 이 해안 평지를 이제 차지하고 있는 이 블레셋 팔레스타인이 가나안 땅이에요. 자, 봅시다. 신약에서도 이제 여기에 살고 있겠죠. 여기 지금 구약인데, 자, 이 땅, 봐. 여기 지중해 보이죠? 여기 가나안 땅. 자, 보세요. 여기가 이스라엘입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터키. 지금의 현대 국가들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이것은 이제 구약의 신화가 아니고 실제 역사이며 그리고 신약까지 왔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제 창출민수 사사망 창세기부터 쭉 이제 구약 39권을 이야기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자, 창세기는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 창조 인류 일반 역사가 시작돼요. 여기가 지금 에덴으로 지금 추정이 되는 곳인데요. <clears throat> 이 지역을 중심으로, 자 보세요. 티그리스강, 유프라테스강, 여기가 지금 에덴으로 추정되는데 우리가 학교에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창조 선악과 이야기, 가인 아벨, 그리고 또 이 초기 인류들이 노아 홍수로 전멸하죠. 그래서 홍수 후 세 아들들로 인해서 이제 인류가 새로 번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문명이 발생하고 또 바벨탑 사건으로 이제 일어나는 그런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지역은 이후 바벨론 제국의 모체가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자 봅시다. 이스라엘 국사가 시작돼요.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 자, 보세요. 여기가 갈대 우르거든요. 예, 창세기 12장이 시작되는데 누군가 한 사람을 부르죠. 지시할 땅, 약속의 땅, 가나안, 팔레스타인으로 가라. 자, 누군가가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란에서 주춤하다가 다시 옵니다. 누구냐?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삭, 야곱. 이들이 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살아가는 이야기가 창세기예요. 그리고 어디에서 끝이 나냐면요. 애굽으로 이제 이 야곱이 자손 70명을 데리고 이집트 애굽으로 가죠. 그러면서 창세기 50장 이제 끝이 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 욥기가 족장시대의 이야기 스토리입니다. 자, 출애굽기가 시작됩니다. 출애굽기는요, 간단해요. 자, 한번 보세요. 이 이집트에서 여기가 어디냐면 시내산. 네, 요 반경이에요. 자, 봅시다. 다시 한번 좀 더 크게. 여기 이집트입니다. 지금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에서 오죠. 애굽하면서 창세기가 끝이 나요. 50장. 그러면서 출애굽기가 시작되죠. 자, 여기는 어디? 시내산. 봅시다. 이제 모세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모세가 정치적인 어떤 그러한 문제로 이집트에서 쫓겨나가지고 시내 광야로 망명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시내산에서 신을 경험을 해요. 하나님을 만나죠. 그래가지고 다시 내 백성을 가서 데리고 와라. 백성을 데리고 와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세가 다시 이집트로 가죠. 여기에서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10가지 재앙을 통하여서 이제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이제 구해내죠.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시내산으로 다시 이제 아까 시내산에서 이집트에서 시내산으로 왔다가 다시 또 이 시내산에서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다시 와야 되겠죠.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시내산까지 오는 그 기간이 2개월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시내산에서 이제 몇 년을 머무르냐면요, 1년을 머무릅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는요, 이집트에서 시내산까지 오는 그 거리, 그리고 시내산에서 1년 머무는 거리, 머무는 그 시간, 이제 이게 이제 출애굽기의 스토리예요. 그러면서 이 시내산에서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언약하셔요. 나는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네 하나님이다. 언약하십니다. 그리고 250만 명이나 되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무엇으로 다스리겠어요? 법을 주십니다. 그리고 나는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I will be, I will be. 성막 설계도를 주시면서 성막을 만들죠. 이것이 레위기 이야기입니다. 자, 보세요. 이제는 이제 레위기까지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가 시작되는데요. 아직 시내산입니다. 자, 시내산에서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제 시내산에서 여기서 이제 인구 명령이 떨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구조사 명령. 이제 움직이려면 이 이제 방위병이 필요하고 또 병력을 시스템화해야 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인구조사를 하라고 하셔요. 인구조사는 그냥 모두를 다 하는 게 아니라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그 사람들, 이들의 병력을 계수하는데 60만 3,550명이 계수가 돼요. 그래서 이제 마침내 시내산을 떠납니다. 지금 민수기 이야기하고 있어요. 목표는 어디냐? 바란광야 가데스 바네아. 여기를 향해서 지금 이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이다! 이동하는데 이 바란광야 가데스에 도착하자마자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이제 누구를 보내냐면요, 12명의 정탐꾼을 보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가가지고 약 40일간 정탐을 하고 와라. 왜 그 바란광야 가서 이제 정탐을 하고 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명령을 받은 이제 이 1세대가 가나안에 가가지고 이제 12명이 <clears throat> 정탐을 하고 돌아왔는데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가나안 정복을 포기를 해요. 막 그 땅 거인 종족이 막 살고 있고 그들과 비교가 안 되는, 비교해서 우리는 막 메뚜기다. 그래서 차라리 그냥 애굽으로 돌아가가지고 노예로 사는 것이 낫다. 아니, 여기서 죽느니 그리 가자 막 그러면서 악평과 불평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분명히 약속의 땅이고 그 땅으로 가라고 했는데 이렇게 이제 그렇습니다. 보세요. 그래서 이제 민수기를 보면 이런 지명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제 이동을 하는데 이들이 어떻게 했어요? 가나안 정복 포기했죠. 그래서 이 광야 생활 38년 여기 이 가데스 바네아를 빙빙빙빙 돌면서 이 광야 생활 38년 동안 여기서 그냥 먹다가 죽어요. 여러분 광야 생활 몇 년이에요? 40년이죠. 여기서 38년 동안 이 출애굽 1세대들이 다 여기 빙빙빙빙 돌다가 죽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 <clears throat> 광야 2세대가 드디어 성인이 돼요. 그래서 이제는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제 가는 거예요. 가면서 이제 이 요단 동편을 점령을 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민수기예요. 자, 민수기가 이렇게 쭉쭉쭉쭉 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가면 여기가 지금 가나안 땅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모세가 마지막 설교를 해요. 설교를 하는데 이 세대에게 마지막으로 이제 요점 정리 설교를 하고 이제 그것이 어떤 내용이냐, 과거 역사를 요약해주고 또 오고 오는 후손들도 이 이스라엘 역사를 알아야 했기에 이제 기록으로 남기라고 명령하면서 이제 세 번에 걸쳐서 설교를 하죠. 이것이 무엇이냐, 신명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주로 한 말씀이 뭐였냐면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다. 왜냐, 여기를 건너가면 가나안 종교가 어마어마하게 있는 거예요. 가나안 종교. 어떤 종교가 있는가 봅시다. 자, 이렇게 말합니다. 바알 다곤. <clears throat> 이 가나안 땅은요, 이 다른 신들을 섬기고 있는 이방 땅이에요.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그 사람들에게 가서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기에 이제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는 목적이 뭐냐면요, 다른 민족이 하나님을 아는 복을 받게 하기 위한 거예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죠. 자, 이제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후계자가 누구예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하기 시작하는데요. 아까 요단 동편 여기 이제 정복을 했었죠. 그래서 이 반지파에게 이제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자 봅시다. 요단 서편 땅을 이제 정복해 나가죠. 근데 정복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 12지파에게 이제 이 땅을 분배하죠. 그리고 정착하여서 살게 합니다.
이제 정착하여서 살게 하는데 이제 여호수아가 죽고 나니까 이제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혼란스러워지는데 왜냐하면 이제 이 가나안 원주민들을 다 정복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들이 다시 역침해 오네요. 전쟁의 사이클이 이제 계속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후 무정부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통치하는 왕이 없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은요, 사사를 세워가지고 이제 백성들을 위기에서 건져주죠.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사사를 이제 세워서 이제 백성들을 위기에서 건져주는데, 사사들이 이제 계속 우리 알죠? 뭐 에웃, 뭐, 그런 사사들이 이제 그 방어를 하기도 하고, 또 이제 백성들을 이제 구출하기도 하지만, 이들이 정작 원하는 것 뭐냐면요, 왕이에요, 왕. 계속해서 왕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왕을 기다리는데 이제 룻기 이야기가 바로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다윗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룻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 백성들이 소원하는 대로 이제 보세요. 이제 왕이 등장합니다. 자, 왕이 첫째, 이스라엘의 초대 왕 1대가 사울 왕이죠. 그 다음에는 2대 유다에서는 누가 이제 이 헤브론 중심으로 누가 왕이 되냐면 2대 다윗 왕이 통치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다윗 왕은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모델이 되는 왕이에요. 그리고 그런 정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성전에서 드려질 그런 제사 문화의 콘텐츠를 개발하고 또 신앙을 정리한 이 글이 시편이에요. 시편. 인생 철학, 정치 철학 이런 정보가 문헌으로 다 여기에 시편에 기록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다윗 다음에 누가 등장하냐. 그 다음에는 이제 열왕기 왕, 열왕기 상에 여기서 이제 솔로몬이 이제 다윗의 유언을 따라서 성전을 건축을 하죠. 그리고 이제 이 다윗 문화를 배경으로 또 이제 이렇게 어떤 것이 이 잠언전도서 아가서가 이제 발행돼요. 다윗의 문화적 과업을 이어받아서 교육부 산하 교육전문 교재를 개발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교육하기 위한 교과서인 셈입니다. 자, 보세요. 솔로몬이 결국은 배교합니다. 뭐 국제 교역 활동을 해서 막 영토를 넓혀가고 그다음에 정략 결혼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후궁들 영입하면서 막 우상들이 막 들어오고 그래서 온 우상들로 인해서 이제 후반기 인생을 배교자로 살아가요. 솔로몬이. 그리고 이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는요, 나라가 이제 분열되죠. 남유다와 그리고 북이스라엘.
근데 이 남북으로 분열되어 흘러가는 이 역사의 성격은요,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는 거예요. 섞여버리는 혼합주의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 멸망을 향해서 흐르는 이 왕들의 역사 속에서 이제 선지자들이 나라의 미래를 예언을 합니다. 어떤 메시지인지 알아요? 망한다. 나라가 망한다 라는 겁니다. 한결같이 망한다. 자, 자, 보세요. 예언서 12권이 있는데 그 어떤 예언서가 있냐? 빨갛게 이런 예언서. 한결같이 망한다. 그러다가 진짜로 나라가 망하죠. 자, BC 722년에 기원전 722년 앗수르에게 북이스라엘이 멸망합니다. 자, 남아있는 여기 남유다는 어디에 망하냐? 바벨론에게 망해요. 다 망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포로로 다 끌려갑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자 보세요. 이제 무대가 두 개가 이제 생기는데요. 무대 A. 여기는 어디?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에 누가 있냐면요, 선지자 예레미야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죠. 왜냐? 이 망국의 이 모든 이것들을 예언도 하고 실제로 이제 망한 것도 다 보고 이런 것들을 보니 나라가 망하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래서 막 계속 우는 거죠. 자, 무대 B에서는요, 이 나라가 망할 때 제일 먼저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 다니엘이에요. 그다음에 에스겔. 이들이 여기 이제 무대 B에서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가서 이제 거기에서 포로 공동체 리더로 활동을 하는 거예요. 거의 여기도 이제 엄청난 포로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들의 이제 이 리더로 활동을 하는 거죠. 다음에 자 보세요. 이제 다니엘과 에스겔. 그리고 이제 망했죠, 나라가. 그리고 이제 그 포로들이 이제 그러면 끌려가가지고, 1년 만에 돌아갈 수 있나? 2년? 짐을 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이제 하겠죠. 이럴 때 이 예레미야랑 또 다니엘, 에스겔이, 짐 풀고 거기서 시집 장가도 다 가고 애도 낳고 그 땅을 위해서 평안을 빌면서 그렇게 살아라. 왜냐하면 1년이 2년, 3년이 아니라 70년이 차야 니네가 돌아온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70년이 차고 난 다음에 이제 제1차 이제 포로 귀환이 이제 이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돌아와서 이제 그들이 한 일이 뭐냐면 성전을 재건을 해요. 성전 재건을 하고 있는데 사마리아 백성들이 막 방해를 해가지고 이제 중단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 학개와 스가랴가 다시 이제 와서 이 막 격려하는 거예요. 으쌰으쌰 빨리 성전 재건하자. 그래서 결국 완공됩니다.
이제 이러고 있는 때에 이제 어떤 큰 사건이 일어나는데 에스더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에스더가 여기 지금 바벨론에서 일어납니다. 이제 그리고 바벨론 페르시아 요때 일어나죠. 바벨론을 이제 페르시아가 멸망시켰기 때문에. 그리고 자 보세요. 자, 무대 A, 무대 B. 그 다음에는 이제 에스라가 돌아오는 거예요. 에스라 유명합니다. 에스라가 이제 조국 유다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포로 귀환 백성들을 말씀으로 훈련을 시켜요. 근데 그 훈련시키는 교재가 무엇이냐면요, 역대 상하예요. 역대 상하는 우리의 백성들, 우리의 정체성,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유다, 그 유다, 남유다의 그 뒤를 이어서 우리는 계속 살아가는 우리이기 때문에 이 역대상하는요, 이스라엘의 왕사 중에서 남유다 왕사만 다룹니다. 그러면서 포로 이 백성들을 훈련을 시키죠. 그리고 이제 포로 귀환 역사를 정리를 하는데요. 그것이 에스라예요. 에스라. 자, 보십시다. 그 다음에 에스라가 활동하고 있는데 또 느헤미야가 이제 막 이 성벽이 다 이제 헐어 있다고 해서 막 울죠. 그리고 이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이 에스라와 함께 느헤미야가 이제 이 성벽을 또 이제 재건한 다음에 함께 이 포로 귀환 백성들을 지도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말라기입니다. 구약 성경 마지막 말라기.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도 이 상황에서 이제 메시지를 받아요. 그리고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임할 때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구약은 엘리야를 기다리며 큰 커튼을 닫아요. 다음 주에는 신약을 할 건데요. 재미있죠? 이렇게 우리가 구약을 성경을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를 쭉 말해줄 수 있다면 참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2시간을 풀어서 3시간을 풀어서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보다 더 짧게 한 10분 만에, 그리고 아니면 5분 만에 또 이렇게 이야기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중추신경, 이 성경의 중추신경이 되어서 이런 이야기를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성경 이야기를 해주면 좋겠죠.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성경의 스토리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 스토리를 따라서 또 성경을 일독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이야기로 재미있게 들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만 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구약 목록 이야기로 확 꿰뚫어라. 이렇게 스토리텔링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고요. 또 다음 주 기대해 주세요. 다음 주는 신약 들어갑니다.